안녕하십니까. 에이원 성형외과입니다. antiaging, 즉 나이든 모습을 젊어지도록 하는 수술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위해 의사는 부단히 노력하고 공부해야 하며 수술과 회복을 위해 잘 갖추어진 시설도 매우 중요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 최정상급의 에이원 성형외과의 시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야 제대로 된 antiaging을 할 수 있습니다. 수술 후 당일 혹은 다음날 퇴원하는 병원이 대부분이지만 에이원 성형외과에서는 실밥을 제거할 때까지 입원하시도록 권해드립니다. antiaging 수술 후 이런 우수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의료 인력의 실력과 팀워크는 기본이고 그 외 꼭 필요한 시설도 탄탄하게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에이원 성형외과의 antiaging을 위한 시설을 둘러보겠습니다. 먼저 수술실입니다. 이곳은 성형외과 의사가 예술을 만드는 작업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저에겐 엄청 중요한 곳입니다. 의사와 환자를 보호해주는 씨씨티비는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야 하며 다양한 의료기계가 준비된 넓고 깨끗하며 무균 상태의 최상위 시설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. 이어서 입원실입니다. 이 공간은 수술 후 회복하는 데 중요하겠죠. 에이원 성형외과는 넓고 쾌적한 입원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병실은 모두 일 인실이고 대부분 병원들은 눈에 보이는 곳에만 집중적으로 화려하게 투자하고 보이지 않는 공간은 허술한 경우가 많습니다. 병원 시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화려함도 좋지만 청결, 안전하면서 편안한 공간이 만들어져야 되겠습니다. 라텍스의 전동 침대여서 안락함을 제공하므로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그 외 부대 시설로는 샴푸대, 상처의 치유를 돕는 빛치료기, 사우나, 고압산소 치료기, 가볍게 운동할 수 있는 시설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미니바에는 정수기, 요거트, 우유, 시리얼, 커피와 다양한 음료, 스낵, 그리고 과일이 준비되어 있어 언제라도 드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병원의 자랑인 식당입니다. 수술 후 하루 이틀은 다양한 종류의 유동식을 공급해드리며 웬만한 카페보다 넓고 편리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식당 밥이 맛있기로 유명합니다. antiaging은 쉬운 수술이 아닙니다. 환자분의 회복을 도울 수 있는 안전하고 편리한 시설이 꼭 필요합니다. antiaging을 제대로 하려면 꼭 갖추어야 할 시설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